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의 이제 꽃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금액이 있는데 그 이상 받으니까 굉장히 좀 여유는 있었죠. 네, 서울의 봄에 출연했습니다. 비투벙커 마장군 이순풍. 이거는 뭐 김성균 배우님하고. 예, 반갑습니다.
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저는 지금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순풍입니다. 퇴직한 지는 지금 10년 정도 됐고, 건설 관련 회사에 건자재 납품도 하고 해외 시장 개척도 하고 실적도 아주 좋았죠.
직장에서는 어떤 쪽?
<laughs>
지금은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
액션이 좀 있었어요. 나름 구상도 하고 연습도 해보려고 해서 연습실 가고 있는 중입니다.
동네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그 임원 되고부터 왔으니까 한 3, 4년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퇴직하고 나와서 직업에 관심이 있어서 직업상담사 자격증도 따고 심리상담학을 공부했었는데, 늘 제대하는 날인데 점심을 같이 먹는데 그 전에 제가 연기를 좀 배웠었거든요. 연기를 한번 해보라고 해서 운 좋게 단편 영화에 캐스팅되고 또 상업 영화에 이미지 단역으로 캐스팅이 됐어요. 실제적으로 한 거는 한 5년 내지 6년? 그러니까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재밌습니다. 재미있고 배울 것도 많고.
그 전에는 그냥 완전히 일반적인 직장 다니셨잖아요.
네네, 그랬죠.
그 전에도 좀 배우로서 끼가 있나? 좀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?
예전에 레크레이션 지도자 활동을 하면서 MC를 많이 봤어요. 사회를 많이 보면서 예를 들어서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나도 저런 거 할 수 있겠다.
그럼 레크레이션 지도 자격증은 언제 따신 거예요?
이거 딸 때는 직장 다닐 때 땄는데 대학생 때부터는 학교 축제 사회 보고 이제 친구들 결혼식 사회 있잖아요.
네.
제 기억을 한 거의 한 70명 봤나요?
사회를요?
네네네. 그러니까 이제
거의 그 정도면 거의 전문.
<laughs> 그러니까 저 친구는 사회를 잘 본다라는 게 이렇게 소문이 났었어요.
회사에서 임원 생활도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임원까지 올라가실 수 있었던 것 같으신가요?
네. 운도 따랐다고 봅니다. 저는 또 영업 본부에 있었기 때문에 특진 4번씩이나 하면서 네 번째 됐을 때가 임원으로 이제 승진한 거였습니다.
그때 당시 뭐 대략적인 월 수입이나
적지 않은 금액이었죠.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의 이제 꽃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금액이 있는데 그 이상 받으니까 굉장히 좀 여유는 있었죠.
퇴직이 조금 빠른 편이라고 아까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퇴직 이후에 새로운 직업 이렇게 찾으실 때 좀 어떠셨는지.
그렇죠. 뭐 임원 그때 이제 4년 차였으니까 직장 생활의 2년은 여기서 끝나는구나 이 정도만 생각을 했었고, 뭔가 그래도 퇴직하자마자는 뭔가 자신이 있었죠. 어떻게 보면은 직장 생활을 한 거보다 퇴직 후의 기간이 더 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도 현실을 좀 미리 예견을 하고 준비를 해나간다면은 뭐 행복한 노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오늘 뭐 어떤 연습하시는 거예요?
그 이발사 역할이에요. 대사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액션이 많아요. 대사부터 한번 좀 해보려고요. 아직 안 끝났다네. 시작을 했으면 끝을 내야지. 그 스토리에 따라 가지고 감정이 계속 여러 가지 감정이 나와가지고 이대로 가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. 뭔가 애원하듯이 해야 되는데. 머리를 자르기 전에 뭔가 기합을 놓고 그 장인 정신으로 그 자른다는 어떤 시나리오상의 내용이에요. 허! 하! 몸에서 그냥 나오는 걸로 한 거예요.
네.
그냥 필로 그냥 한 거예요.
아, 필로 그냥 하신 건가요?
이거를 고정적으로 그쪽에서 막 이렇게 제가 계속 똑같은 걸 못 해요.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
처음에 현장 가셨을 때 좀 어떠셨어요?
사실 긴장은 없었어요.
어, <laughs>
제가 카메라 앞에서 긴장은 별로 없었고 상업영화 갔을 때 카메라가 지금 기억으로는 그때 한 3개 정도, 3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디서 비치고 있는지를 몰라요. 그리고 스태프분들 한 150분 정도, 150명 정도 되는 지금 뭘 찍는지도 모르고 <laughs> 시작한 지 3개월 만에
그것도 상업 영화였나요?
상업영화 강철비2 정상회담이었어요.
어. 아, 근데 뭐 워낙 이미지가 좋으셔가지고 좀 뭐 어떤 역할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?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국회의원, 변호사, 판사
그때 뭐 유명한 연예인도 많이 <laughs> 보셨겠어요?
많이 보셨죠. 정우성 배우님, 그리고 같은 테이블에 장광 배우님, 뭐 기억나.
어, 음. 어떠셨어요? 대배우들은 좀 느낌이 다르던가요?
아, 다르죠. 벌써 여유가 있으시고요. 그 배우님들도 뭐 계속 대사 이렇게 뭐 보시면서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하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서서히 맞춰 가시더라고요.
아, 현장을 진짜 많이 나가셨네요.
예, 현장에 나간 것도 있고 연극 보는 것도 있고요.
네.
마이클 2에서 그 한덕상사의 비밀에서 빈대남 역할로. 이건 거의 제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여사님, 오늘은 여기서 이만 헤어지시죠.
네? 그래도
아무튼 내일 맛있는 거 드시죠.
어머, 여기요. <laughs> 아우, 제가 여기 마이클 완전 잘 알아요.
아, 서울의 봄에도 출연하셨나요?
예, 서울의 봄에 출연했습니다.
아,
B2 벙커 마장군 이순풍.
아, 이런 거,
이거는 뭐 김성균 배우님하고
아, 군인 역할도 많이 하셨네요.
해군 작전사령관 역할. 보여드린 건 뭐냐면 여기 치고 있는 이 배우님은 제 아내예요.
아, 어,
자기도 하고 싶다고 그래서 네, 내가 이제 그 연기 학원을 좀 보냈죠. 이때는 어떤 저 빵 홍보 영상인데, 예, 광고 영상인데, 예, 그때 같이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스튜디오 가서 이렇게 하고 기록을 남긴 거예요, 이렇게.
네네. 아, 광고에서. 배우에 도전해보고 싶은 시니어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.
네네네.
어드바이스 같은 게 있을까요?
일단 뜻이 있다면 도전해보라고 하고 싶습니다. 액티브 시니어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, 이렇게 구호를 외치고서 시작을 했거든요.
음, 음,
제 자신이 이제 액티브 시니어라고 생각을 하고 3개월이든 6개월이든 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길인지 아닌지 그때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얘기죠.
음,
생각이 있다면 그냥 나와서 일단은 시도해봐라.
음, 음, 가족 자랑 좀 해주세요.
Just do it.
<laughs> 네.
가족 자랑이요? 코로나 시대 시기에 전부 취업을 했어요. 의사결정할 때만 제가 이제 좀 같이 좀 하고 뒤에서 뒷바라지 해준 아내에게 고맙죠.
음, 음. 배우님, 이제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드럼 연습하러 갑니다.
오. <laughs>
<laughs> 이제 뭐 한 1년 3, 4개월 됐을까요? 일단은 드럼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레슨을 받고요. 거의 매일 가려고 그래요. 일이 없으면 매일 가고.
드럼을 좀 이렇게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환갑이었거든요, 2월 달에.
네.
그래서 환갑 기념으로 새로운 거 60대에 한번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 뭔가 하다가 이제 노래하고 연기도 하고 악기도 한번 다뤄보자 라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,
오, 개인 보관용으로.
예, 개인 보관 오늘 여기서 네. 감사합니다. 예.
킥이 엄청 세신데요? <laughs>
이게 이 리듬이 149예요.
잘하시는데요?
처음에 딱 칠 때 서울역에서 기차가 출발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그런 기분이 이제 여행을 하는 거예요. 이제 음악으로. 잘 안착이 돼서 완곡이 되면 기분이 좋은 거죠.
아,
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아주 재밌어요. 이거 이렇게 지금 두 곡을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. 에버그린을 한번 쳐서
음,
Beautiful Sunday.
좋아요, 좋아요.
그러면 지금부터 유튜브에 올려볼게요. 동영상 이건데, 이제 기록을 남김. 그럼 동영상이 그냥 올라가요.
유튜브 하신 건 얼마나 되셨어요?
시작한 지는 한 뭐 4, 5년 됐는데
다른 콘텐츠들은 썸네일도 다 있네요.
노트북 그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이렇게 썸네일 해가지고 이런 거라든지 이제 다 썸네일 이렇게 만들었죠, 그때.
혹시 쇼츠도 잘 하시나요?
가끔 하죠. 쇼츠를 보여드릴게요. 쇼츠도 예, 직접 제가 한 게 있습니다.
아, 직접 올린 것도 있으세요?
그러면 이제 여기 드럼 쇼츠, 이런 것도 한번 있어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들에게 시범을 보여주는 거였어요.
아주 안정적이지 않아요? 이거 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. 그리고 새롭게 변화하면서 할 수 있는 거.
유튜브 이렇게 직접 업로드하고 이런 것도 사실 어른들은 좀 어렵잖아요.
네. 아, 예.
<laughs> 근데 좀 어떻게 설명해 주시고 싶으세요?
아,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, 우리 영상 많이 찍잖아요. 사진도 찍고 사진을 또 계속 또 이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요즘은 다 돼 있기 때문에 잘하려고 생각하니까 안 되잖아요. 망설이고. 저 역시도 그랬거든요. 올리시면 그냥 거기다 제목 적고 하시다 보면 썸네일 하는 방법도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좀 할 수 있습니다.
그 부모님연구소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고 있는 어떤 취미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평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독특할 수도 있다고 봐요. 근데 뭘 하든지 간에 정말 그 이제 자녀도 키우고 이런 상황에서 부모님 입장에서 그동안 열심히 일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한번 도전해봐라. 액티브 시니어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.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가족분들께 한마디.
제가 이 정도까지 활동을 하고 이런 취미 활동도 하고 있었던 것도 가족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쪽 배우 활동 한 계기도 가족들이 한번 해봐라. 정말 감사하고 저는 항상 사랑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예, 가겠습니다.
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